어, 안녕하세요. 아, 네, 다녀오세요. 있는 것 같아.
무서워. 아니야.
얼큰해?
어. 어제 술 먹길 잘한 것 같아.
아, 술 먹길 잘했다.
어, 써 있어 이렇게 어, 어.
어묵 꼬다리가 차가워. 어묵은 안 차갑지?
내 인생에 지난 처음 받아봤어.
난 꽃게도 들어있을 줄 알고 들어있어. 여기 있는데?
어, 나 아예 없는 줄 알았거든.
아, 꽃게 있음. <laughs> 꽃게 보였다.
꽃게가 목욕만 하고 갔나 보다 했는데 진짜 들어있네.
우렸어, 우렸어.
하반기에는 대표 한 명을 다시 걸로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도 내 스타일이야.
직장인 말고 마음에 드는 주연이 그리고
한국에 왔는데 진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엄청 살이 안 왔어.
이거 벌써 다 깼다. 맨날 밑바닥 보이면서 그렇게 쟁여두고.
이게 완화했어. 근데 안 보여줄래?
오늘은 트렌치 입고 왔어?
야, 나 그래도 생각했잖아. 지금 운동하는데.
아, 운동화 신고 왔어, 하필. 고비 운동화다.
가운데 두자. 이거야, 뭐냐?
송안나 가운데 두자. 아, 해보자. 안나 뒷모습.
혼자 살아서.
아, 이거 그 볶음밥인가? 아, 이거 없던 것 같은데.
어? 우린 있었어.
옛날에 먹었어. 한, 한 삼 년 전?
그때 온 지 일 분, 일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세팅됐어.
우리 오자마자 바로.
혼자 왔다. 안 하, 혼자 살 안 찌는 이유가
바쁨.
에 이거 뭐야, 거품.
있어. <laughs> 계속 움직여. 언니, 언니,
왕?
어, 나 왕이야.
왕자리.
이럴 때 왕 해봐야지.
언니 꼼짝도 안 한다.
어, 되게 안 하고 가만히 앉아있지.
면장 못 마실 것 같아.
어, 나도.
그래. 나 소주.
언니 올려줘.
어? 소주? 아, 소주인 척.
소주인 척. 취업 안 해?
예.
뭐야? 나 동영상 아, 이거 하자!
아, 우리 기생이.
이거 하자!
나도
언니 어디 갔는데?
사장님.
알았어. 하나 더 주세요. 어디서 먹어? 아.
그래서 아까 그 뭐였지? 어묵? 꽃게 어묵 탕 있어.
언니 인싸 인싸짠 알아?
인사장 말하는 거?
한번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이거 그거?
어, 우리 사람 많으니까 할 수 있겠다. 어. 언니가 찍어.
이렇게 돌리면 돼?
어, 오른쪽.
사람 많으면 뭐가 달라?
아좀 동 동그랗게 돼.
아니야, 너도 찍어.
아 이거 잘 못 찍는데.
언니가 지금 술 뜨거우시겠다.
어, 그러니까 야 너무 손이 뜨겁다.
잠깐만 잠깐 멀리 있어봐.
근데 이거 약간 바보처럼 되는 것 같아. 뭐 한 명이 못하면 약간
저번에 우리 셋이 되게 바보 같았어.
그 찍으면서 하기가 힘들어. 두 개 동시에 해야 돼.
음, 아 맞아.
감사합니다.
우리 다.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가야 돼.
아 동그라미 보여야지. 어. 시작.
아, 영경이 못해, 영경이 못해.
어, 아 좀 어, 잘 됐는데.
잘한 거 아니야?
나 나도 잘못 없어.
아,
어, 일을 일을 안 하나 봐.
우리는 안
왜 그래 무섭게.
맛있겠다.
언니는 안 올려?
언니 올린 거 봤거든? 그랬더니 웃음소리만 들어도 누군지 알겠다. 근데 우리야.
어 맞아.
다시 가볼게. 언니 맨날
높겠다. 진짜? 연말에 그런 예전에 막 평가가 평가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뭐 만족도 그런 거 했었잖아. 그래서 그거 하면은 더 높겠다.
한 번 했어.
대박. 나 그거 하려고 그러는데 변호사님들 드려야 된다고 그거 뺏어갔어.
그럼 아디다스도
그 사람들도 원래 거기 와서 먹어?
거기 원래 우리랑 안 먹잖아.
맛있겠다.
다들 생각했어. 사람들 다른 사람들 하나 시키는데 우리.
심지어 됐다 그랬어. 난 네 개.
그냥 복도 기억에 항상 늘 없었다고. 우리 항상 실수해서 다
아 그래? 조금은 혼자 들어온 것 같아. 비서팀이 몇 명이랑 데려왔던 것 같아.
언니 결혼하고 그만 안 줄 거지?
다녀야 돼.
갑자기 바뀌어버리면.
어? 그거?
야, 호가든 거기다.
이게 나와? 다시 펴줘?
어.
아닌가? 봉구비어는 다른가?
나 자두 에이드.
자두 에이드?
응.
띵동.
자두?
응. 맛있을까?
자두?
아니 아니.
나, 자, 나 자몽 아니고?
<laughs> 자두에이드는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나도.
잘 맥주 이 맥주가 맥주가 좋아요.
어, 지존이지.
의정부에 있는지 봐봐, 양주.
아, 우리 양주 놀러 가자.
어, 어, 놀러 가도 돼? 어.
어? 양주?
아닌가?
아, 괜찮아요.
이거 문방구 가위 아니야?
그니까.
어, 맞아. 근데 여기는 항상 이 가위 줬어. 아, 그래?
안 적혀 있어.
야, 그래 봉구비어 그래서 왜 갔냐고.
아, 봉구비야?
아, 맞아.
어, 나 진짜 진심 기억이 안 나서 그래. 누구 잘생긴 사람 있었냐고.
맥주가 맥주 안 갔대.
쬐끔 있어요. 맥주 쬐끔 있어요.
이거 맥주 돌아오긴 해?
어, 언젠가?
나 어렸을 때는 이런 얘기를 안 했잖아.
이거 오천 원 할인.
아, 패밀리가? 오천 원 할인 또?
근데 얼마 차이 안 나잖아.
그러네. 쿼터랑 완전 오백 원 차이야.
나만 주는 거야.
아, 아, 아니다. 아, 아, 아니다.
아, 언니 이거?
바나나 케이크.
아까 바나나 케이크 야, 여기.
이거 맛있어.
대박이지. 라코스 우유비 맛나?
안 먹어봐. 달라가 요래 근데.
말하자면 긴데 뭐 할
이거 솜사탕 맛이잖아.
어.
되게 말고 딴 거. 왜?
왜? 어. 아니, 지혜 언니가 선물해준 거 말하지 말래. 지혜 언니가 선물해준 거라고 말하지 말래.
뭘까? 왜 그럴까?
왜 그러지?
숫자라도 먹으러 갑니다.
다시 회사에 왔어요.
지금 지금 일 차를 뭘, 뭘 먹었죠?
일 차는 알찜을 먹었고요.
알찜을 먹었고요.
이 차는
이 차는 봉구비어를 갔어요. 그래서 삼 차를 아이스크림을 먹으려고 베스킨라빈스에 갔는데 주문을 하고 보니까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laughs> 그래서 자리를 찾아서 지금 아이스크림 먹으러 자리를 찾아서 가고 있어요. 아띠제 빙수 너무 깡패야.
아, 맞아. 가격 깡패.
안녕.
그 솜사탕 맛 난다고 했잖아.
솜사탕.
어, 어, 응.
약간 솜사탕 맛 나지?
어, 근데 너무 먹었네.
아니, 상관없다고요.
고깃집 가서. <laughs>
여기 간다.
야, 봐봐라.
아, 나 하는 거 알겠지?
야, 야, 지금 작집 간다.
아, 근데 진짜 항상 지나가면 이러니까.
<laughs>
그래?
야, 나 노란색, 너는?
몰랐어.
뭐야, 씨, 밥맛 떨어져.
저 결국 올라갔다 내려왔어.
아, 받아, 받는 거였어? 주는 게 아니라?
응.
헐.
아, 그런 거.
그치?
응.
그냥 일 층 내려갈 때 무조건 해야 되는 것 같아. 막 엄청 뭐로 막 막아.
응.
나 편의점 갈 때도 그래서 했어. 보이지 않는데 편의점 갈 때도 했어.
음.
지하에서 근데 올라가는 거
혹시나 나갈까 봐.
아, 가위를 해야 된다고?
나랑 응. 권한 없어.
어.
잘해.
아, 근데 짝꿍이가 진짜 얼마나
아, 완전
그러니까.